나도 사진. 안녕하세요, 해먹는 남자입니다. 오늘 먹을 건 중화 비빔면이에요. 이름만 들으면 되게 생소하시죠? 저도 이런 메뉴를 파는 데는 거의 본 적이 없다시피 하고 먹어본 적도 없고, 요리를 하려고 영상으로만 찾아보고 조금 변형을 시켜가지고 가져온 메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어 먹을 중화 비빔면 재료 소개 간단하게 해드리고 바로 하도록 할게요. 일단 중화면, 중화면 준비해주시고, 고명으로 올라갈 삶은 달걀이랑 오이, 당근, 그리고 양념에 들어갈 대파 준비해주시고, 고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잡채용 고기라고 파는 게 있어요. 이렇게 채 썰어져 가지고 파는 돼지고기가 있는데 요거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돼지고기는 잡채용 돼지고기 준비해 주시면 되고, 양념에 들어갈 다진 마늘, 고춧가루, 그리고 엑소소스랑 간장, 식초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름이 좀 있어야 돼요. 기름을 좀 끓여가지고 양념에다가 넣어줄 거거든요. 간단하죠? 그냥 우리, 우리가 흔히 해먹는 비빔국수 만드는 거랑 조금 비슷한데 조리 과정이 몇 개가 추가가 된다, 요 정도 뿐이에요. 잠깐 냅두고 일단 재료부터 손질합시다. 아니다, 대파 다져서 빼버리면 되니까 대파 먼저 다져서 양념통에다 빼줄게요. 자, 양념용 대파 썰어놨고, 당근이랑 오이.
요거는 지금 고명 한 일 인분 정도 양만 썰어주는 겁니다. 자, 이제 고명 올라갈 거 다 썰어줬어요. 당근도 다 채 썰었고 오이도 채 썰었고 양념에 들어갈 대파도 손질 다 했으니까 이제 남은 건 달걀만 반갈해주면 돼. 달걀이 음, 요거 중에서 이따가 하나만 고명을 올릴게요. 오늘 양념은 어떻게 만들 거냐? 일단 끓인 기름이 필요해요. 그래서 팬에서 기름을 좀만 끓이고 다진 대파, 다진 대파 한 세 스푼 정도 양에 고춧가루 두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요거 기름을 끓이고 여기다 넣어줄 건데 팬은 굳이 안 닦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이거 고기 볶아야 돼요. 팬에서 연기가 살짝 올라온다 싶으면 불 꺼주시고 끓인 기름 양념에 그대로 투하 하고 섞어주세요. 기름에 이렇게 섞어서 고추기름에 향을 내주는 거지. 되직하게 해서 기름에 고춧가루랑 다진 마늘 충분히 풀어주시고 여기에 간장 두 스푼, 식초도 두 스푼, 그리고 엑소소스. 뭐 굴소스 넣는 데도 있고 두반장으로 하는 데도 있고 굳이 요걸 안 넣고 다른 거 막 새우젓이나 이런 걸로 양념하는 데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엑소소스로 고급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소소스는 한 스푼. 끓는 기름을 넣고 나서 섞어준 다음에 간장 둘, 식초 둘, 엑소소스 하나. 일단 양념장은 요렇게 만들어졌어요. 아, 되게 오묘하다. 처음엔 그냥 뭐지 싶어. 간이 안, 간, 간이 거의 없다시피 했을 정도로 느껴지다가 점점 짠맛이 올라오면서 신맛이, 식초 그 신맛이 한번 강하게 팍 왔다가 그 뒤로 엑소소스 그 고소한 맛이 올라와요. 어, 되게 신기하네. 끝맛은 우리 약간 양념 고추장 맛 그런 게 나요. 고, 고추 참치 맛 난다. 고추 참치. 자, 팬에다가 돼지고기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는 어차피 고명으로 올라갈 거라서 뭐 엄청 따로 간을 해주는 정도까지는 안 가고 소금이랑 후추간만 살짝 해줄게요. 간을 너무 안 하면 따로 놓으니까. 소금이랑 후추만. 요거 혹시나 잡내 살짝 날 수도 있으니까 소주 살짝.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물 끓어오르고 있거든요. 끓는 물에다가 요거 넣어서 면 좀 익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고기까지 끝.
자, 요거를 원래대로라면은 제가 만들어둔 양념 여기에다 다 섞어야 되는데, 됐어. 자, 플레이팅할 그릇 준비하고 양념에 면 넣고, 면 비벼진 때깔 봐. 자, 면 담았으면 이제 고명 올려줘야겠죠? 오이, 당근, 그리고 고기, 삶은 달걀까지 딱 올려주면, 자, 오늘 요리 중화 비빔면 완성입니다. 나도 사진. 히히. 먹어봅시다. 원래 이런 거는 계란부터. 음. 음. 딱 해가지고 맛있겠죠? 자, 먹어봅시다. 몹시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신기한 게 아까 양념만 먹었을 때보다 훨씬 더 자극적이에요. 훨씬 더 자극적이고 딱 먹자마자 이거, 아, 이건 중국 음식이구나 딱 느껴져.
아, 맛은 진짜 어디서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야. 어디서 먹어본 적은 없는데 끌려요. 생각보다 호불호는 갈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처음에 느껴지는 그 강한 신맛 때문에, 그것 때문에 호불호는 좀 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만 좀 강하게 딱 한 번 쉬고 그 다음부터 이제 감칠맛이랑 고소한 맛들이 엄청 올라와요. 고기 씹을, 이게 양념에 엑소소스가 들어가 있어서 엑소소스의 고소함도 있는데 그 고소함에다가 고기 씹을 때마다 느껴지는 그 고기 고소함이 같이 올라오니까 더 맛있어. 맛은 와, 이거 진짜 어디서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비교를 해드리기가 좀 애매해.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는 요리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새로운 요리 가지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